안녕하세요. 오늘은 철통 보안이라더니 우리들의 계좌는 못 지켜주는 기업 센티넬원의 주가 폭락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최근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11%나 빠졌는데요. 과연 왜 그런 걸까요? 같이 털려봅시다. 숫자만 보면 그럴싸하죠? 뭐 잘 나왔네 싶지만 시장은 실망했습니다. 왜냐고요? 기대치에 못 미쳤거든요. 최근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일시적 장애로 인한 반사이익도 그저 그렇고 성장률이 나쁘지 않았지만 ARR 증가율이 생각보다 느리고 이번 guidance도 겸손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센티넬원의 자랑은 Singularity라는 AI 기반 보안 플랫폼인데요. 클라우드, ID, 데이터 보안까지 확장 중입니다. 근데 고객 반응은? Endpoint 하나만 써볼게요. 고객의 40%만 3개 이상 제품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60% 이상이 5개 이상의 모듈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플랫폼이 아니라 점포 수준, 단골 확보부터 다시 해야 할 듯합니다.
돌아갈까봐 그래 원래대로.
클라우드 보안 분야에선 Wiz 같은 신생 기업에게도 통합성과 확장 속도에서 밀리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Kings of Fins로 뭔가 해보려 했지만 시장 반응은 글쎄입니다. 센티넬원의 단점만 얘기했지만 장점도 있습니다. 매출 총이익률은 업계 상위권입니다. 그런데 왜 운영 마진은 마이너스 36%? 이유는 딱 하나. AI에 돈을 너무 쓰고 아직 그 AI가 돈을 벌어주진 않는 구조입니다. 오히려 직원은 더 뽑고 있고 비용은 쑥쑥. 마진이 아니라 마진 소각 중으로 보여집니다. 센티넬원은 SBC, 한국말로 하면 주식 보상 비용이 매출보다 빠르게 증가 중인데요. 개인 투자자들은 센티넬원의 주식 보상 비용은 사기 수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센티넬원은 미국 정부와 계약도 많이 하고 FedRAMP 인증도 많은데요. 최근 회사 고문이자 전 CISA 국장인 크리스토퍼 크랩스가 트럼프 행정명으로 보안 자격 정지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결국 사임됐습니다. 결국 정부 사업도 불확실해졌습니다. 투자자들 커뮤니 사이트에 가서 센티넬원에 대한 반응을 보면 긍정파들은 이런 말들을 합니다.
무차입 구조의 고이익률의 자사주 매입까지 이 정도면 매수할 만하지. EVS 5.5배면 싼 거야.
부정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경영진이 실망스럽다. 그냥 누가 25달러나 30달러에 인수해줘라. 주식 보상 비용 때문에 희석이 심해서 미래가 없음.
지금은 무작정 매수보단 저 같은 경우는 관망을 할 것 같네요. 센티넬원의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기술력이 좋고 AI 기반 보안의 높은 매출 총이익률, 그리고 정부 인증 보유가 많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확실합니다. 아직 적자 기업이며 확장도 느리고 경쟁사는 많고 너무 많은 주식 보상 비용과 정치 리스크까지 추가됐습니다. 결국 이 회사는 혼자 크긴 어렵고 인수될 가능성이 높은 구조로 보여집니다. 재밌는 점은 계절성 모멘텀으로 봤을 때 2021년부터 2024년까지 7월에만 들어갔으면 무조건 수익이네요. 100% 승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7월 한정 상승 이벤트 아님?